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코인 날씨를 전망해드리는 코인리포트, 저는 빗썸 박소민입니다. 완전한 가을빛을 찾은 요즘 날씨, 일교차가 큽니다. 큰 일교차 덕분에 설악산의 첫 단풍 소식은 지난 이십칠일 지난해보다 오 일 빠르게 들려왔는데요. 코인 날씨도 온도차가 컸던 덕분인지 단풍이 물든 호재를 띤 코인 종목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럼 한 주간의 코인 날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추석을 앞두고 암호화폐 시장은 상승 후 보합세를 보였는데요. 전 세계 주간 평균 시가총액은 이백십육조 이천억 원으로 지난주 대비 십육조 팔천억 원 증가했습니다. 기온의 일교차 못지않게 거래대금의 온도차도 극심했습니다. 일일 거래대금은 이십이일 이십삼조 사천억 원까지 고공행진하며 주간 최고점을 기록했는데요. 주간 평균 십오조 팔천억 원, 지난주 대비 삼십이 점 칠 퍼센트의 큰 증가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주간 변동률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리플이 육십팔 점 육팔 퍼센트로 매우 높은 상승률을 보였는데요. 시월에 선보일 해외 송금 솔루션 엑스래피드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지속적으로 반영된 탓으로 풀이됩니다. 이 밖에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등이 오 퍼센트 안팎의 상승세를 보이며 구름 조금 낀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인 한 주였습니다. 주간 점유율 하늘은 마치 맑은 하늘에 구름이 간간이 낀 것 같은 전형적인 가을 하늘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의 거래 점유율 감소세를 틈타 알트코인들의 상승세가 눈에 띄었는데요. 비트코인의 점유율은 지난주 대비 이십육 퍼센트포인트 감소한 사십이 퍼센트, 리플이 삼십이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면서 이 위를 차지했고요. 이오스가 삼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비트코인 선물 거래 역시 거래 시장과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씨엠이 주간 시세종가 육천삼백칠십오 달러로 주간 최고가 육천칠백사십이 달러를 기록한 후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이호의 주간 시세종가 육천사백 달러입니다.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맑은 하늘에 긍정 뉴스까지 더해져 더욱 청명했던 코인 하늘이었습니다. 구글이 오는 시월부터 암호화폐 관련 광고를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골드만삭스가 투자해 화제가 된 암호화폐 기업 서클이 미국 달러와 기축 암호화폐를 발행함에 따라 달러와 암호화폐 간의 상호 교환이 쉬워질 전망입니다. 라인과 카카오가 링크와 클레이 같은 모바일 메신저를 앞세워 암호화폐를 발행해 콘텐츠 구매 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상 이번 주 기분 좋은 긍정 뉴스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주 날씨 담아본 코인 소식, 빗썸 코인리포트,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빗썸 박소민이었습니다.